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바로 손태진 씨입니다. 참 좋은 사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손태진입니다.
그대가 말을 하진 않아도 난 벌써 알고 있어요. 그 눈빛 그 몸짓이 나에게 무엇을 말해주는지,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난 이미 알고 있었죠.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난 벌써 알고 있었죠. 정말 고마운 사랑, 정말 따뜻한 사랑, 끊임없이 내게 사랑으로 이만큼 세워준 사랑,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밤하늘의 달빛같이 나에게 빛이 된 사랑. 정말 고마운 사랑, 정말 따뜻한 사랑, 끊임없이 내게 사랑으로 이만큼 세워준 사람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밤하늘의 달빛같이 나에게 빛이 된 사람, 나에게 빛이 된 사람.
와우.
야,
와우, 네. 반갑습니다. 손태진 씨.
네,
감사합니다.
인사.
반갑습니다.
네, 우선 제22회 퇴촌 토마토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다시 한번 오늘 또 이 감사한 자리에 또 너무 예쁘신 우리 선배님께서 초대해 주셨는데 함께해서 영광인 가수 손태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야, 요즘 진짜 바쁘시잖아요.
아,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체력이 될 때라도 최대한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아, 근데 뭐 이런 자리는 늘 힘을 얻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오면서 영상으로 이 몇 개 생방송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실시간.
그래서 네, 실시간이 나와 있어가지고 아,
네네.
와.
어떤 분위기일까 했는데 제가 예상했던 것과 너무 다른 분위기여서
아, 그래요.
오.
와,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는지 몰랐습니다.
아니, 좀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는데 어떤 걸 예상하셨는데 지금 실제로 와보니까 어떻다.
그냥 상상 이상으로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덕분입니다. 아, 네.
네.
아니, 제가 듣기로는 화장품 모델도 되셨다고 들었어요.
아, 네. 너무 감사하게 저와 잘 맞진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네.
네.
감사한 또 화장품 모델로 최근에 이렇게 함께하게 되었는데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 그 화장품 재료도 천연 재료로 만들어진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네.
네.
근데 또 여기 퇴촌 토마토가 또 이렇게 농약을 치지 않은 토마토로
네.
오.
유명하다고 얘기를 해서
네.
와.
예, 또 그런 비슷한 점이 또 있지 않을까.
그리고, 아, 그러니까요.
공부 정말 많이 했네요. 네, 사실
아, 그 피부 비결이 또 토마토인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네. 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토마토 많이 드셔가지고.
예, 토마토가 워낙 뭐 비타민도 풍부하고 하기 때문에.
네.
김수찬 씨가 엄청 부러워했어요.
네.
어떤 부분?
네.
네, 화장품 모델 한다고.
모델 아무나 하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근데 워낙 피부가 좋으셔가지고.
아, 네.
아무리 좋으면 뭐예요. 안 들어오는데. 우리 손태진 씨는 잘 나가니까 들어오시잖아요.
아, 네.
네.
6월 들어서 손태진 씨가 또 더 바빠진 게 라디오 DJ도 하고
네. 네.
네, 맞습니다.
MC도 보고 그렇죠?
네, 네.
네. 아마 새로운 경험일 텐데 해보니까 어때요?
정말 이게 들으시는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저는 늘 그런 DJ 분들을 특히 뭐 선배님도 그렇고 늘 존경하는 부분이 이거를 이끌어간다는 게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고 정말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다고 느껴지거든요.
네. 네. 아, 아, 네.
그 힘듦을 새삼 느끼고 있어서 <laughs> 네, 많이 아직 배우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네.
네.
김수찬 씨도 와서 축하해주고 그랬죠?
네, 제가 갔는데 그때는 제가 오늘 아마 이 방송이 좀 방송이 됐을 거예요.
그렇죠. 오늘이었습니다. 네.
됐는데 그때는 주인 없으실 때, 주인님 안 계실
아,
<laughs>
때 제가 노래만 부르고 와가지고 아마 조만간 또 갈 것
아,
네.
같습니다. 우리 손태진 씨 계실 때요.
네.
주말에는 또 쇼케이스를 이루어져서 오히려 DJ나 그런 자리를 꿈꾸는 분들이 와서
네네.
오,
혼자 진행을 또 한 20분 동안 합니다.
아, 그래요?
되게 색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나를 소개하는 그런 자리를
네.
네네.
만들었습니다.
아, 손태진 씨가 진행하는 라디오 프로그램 여러분들 많이 또 사랑해 주시고요.
네.
네.
저랑 안 겹쳐서 다행이에요.
아유, <laughs>
<laughs>
<laughs> 또 동시간대가 아니라는 게.
그래도 초대해
그래요.
네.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손태진 씨 이렇게 초대에 응해 주시고 또 멋진 무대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이번에 또 노래 한 곡을 또 청해 들어야죠.
네, 맞습니다.
워낙 또 팔색조 매력을 가지신 분이시잖아요. 이번에 또 어떤 곡으로 저희의 귀호강, 눈호강을 시켜주실지.
<laughs> 네, 그나마 마지막 신곡이 가장 따끈따끈한 신곡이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마지막 저의 따끈따끈한 신곡인데요. 알고 보니 혼수 상태가 작사 작곡을 해줬고요.
네.
아마 들으시면서 부모님의 프로필 사진들이 막 떠오르실 것 같아요.
이 노래 신청곡 정말 많이 들어와요.
네.
그런데 오늘 이 정확한 제목을 좀 알려주세요.
아, 정확한 제목이요?
네.
당신의 땡땡 사진인데요.
아, 그렇구나.
네, 근데 당신 네, 그렇죠.
그게 정확한 제목이었군요.
네, 당신의 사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프로필 사진 대부분 뭐 꽃이나 산이나 이런 걸 많이 해놓는 걸 뭐 부모님, 저희 어머니도 꽃이더라고요.
네. 그래요.
네, 근데 여쭤보니까 아, 왜 꽃일까 했더니 뭐 살다 보니 그냥 그런 작은 것들이 가장 아름다워 보이고 나도 앞으로 그런 아름다운 꽃이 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네, 부르게 된 곡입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 신청곡이 정말 많이 들어온 노래예요.
네.
네. 당신의 사진.
네.
네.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당신의 사진은 왜 꽃인가요? 예쁜 꽃인 건가요? 젊은 날 꽃다운 날이 문득 그리운가요? 당신의 사진은 왜 산인가요? 드높은 산인 건가요? 청춘에 부르던 꿈이 문득 생각나나요? 정신없이 앞만 보고 사느라 놓친 것이 너무나 많아. 어쩌면 먼 길에 눈물 한 장인가요? 아니야, 꽃을 보면 웃게 되고 산을 보면 가슴 트이는 나도 날 당신의 예쁜 바람일 거야. 정신없이 앞만 보고 사느라 놓친 것이 너무나 많아. 어쩌면 먼 길에 눈물 한 장인가요? 아니야, 꽃을 보면 웃게 되고 산을 보면 가슴 트이는 나도 날 당신의 예쁜 바람일 거야. 꽃처럼 아름답게 산처럼 너그럽게 사는 날 우리의 예쁜 바람일 거야. 소중한 꿈일 거야. 감사합니다.
아, 네.